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macOS에서 디폴트 스크린샷에 대한 옵션 및 팁을 알아봅니다. 맥에서 스크린 캡처를 할 때 third party 앱을 사용하는 대신 디폴트 스크린샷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기본 키보드 단축키로 Shift Command 3를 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스크린 캡처를 하게 되면 데스크탑 화면에 썸네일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크린 캡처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썸네일을 클릭하거나 아니면 파일로 저장됩니다. 시스템 설정에서 키보드 항목으로 가서 키보드 단축키를 보면 스크린샷 단축키들이 보입니다. 여기서 보면 Shift Command 3로 스크린샷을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 이외에 좀 더 다양한 옵션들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 마지막 라인에 스크린샷 및 기록 옵션을 이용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단축키를 사용하면 다양하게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스크린샷을 이용하는 데 좀 더 많은 확장성을 부여해 줍니다. 그럼 Shift Command 5로 스크린샷 메뉴를 불러와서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 맥의 디폴트 스크린샷 기능에서 가장 거슬리는 것 중 하나가 미리 보기 썸네일 기능일 것입니다. 미리 보기 확인 없이 바로 파일로 저장하고 싶다면 이 옵션을 체크 해제합니다. Shift Command 3로 다음번 스크린샷을 찍으면 썸네일 미리 보기 없이 바로 데스크탑에 파일로 저장됩니다. 하지만 미리 보기 썸네일 보기 기능은 단순히 시간 낭비가 아니라 그에 따른 기능이 있습니다. 미리 보기 썸네일 보기의 우측 상단에 보면 휴지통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것은 미리 보기를 확인하고 파일로 저장하기 전에 스크린샷을 삭제할 수 있는 옵션을 주므로 스크린샷이 필요치 않을 경우 이때 삭제하면 그만입니다. 또한 이 미리 보기 썸네일에서 스크린샷에 마크업을 하거나 이메일 등으로 공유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캡처된 화면에서 텍스트만 선택할 수 있는 옵션도 우측 하단에 있어서 텍스트를 복사해서 다른 곳에 붙여넣기 할 수도 있습니다. 스크린샷이 저장되는 곳도 데스크탑 화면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데스크탑이나 문서 폴더 이외에 원하는 다른 폴더에 저장을 선택하면 됩니다. 아니면 매번 스크린샷을 찍을 때마다 원하는 곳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스크린샷 옵션에서는 직관적으로 알기는 어렵습니다.
먼저 Shift Command 5 메뉴에서 미리 보기를 선택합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면 다음번 스크린샷 때 미리 보기에서 스크린샷이 뜨고 이때 Command S 단축키로 저장을 하게 되면 저장 옵션이 뜨면서 원하는 위치와 함께 파일 형식과 해상도 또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클립보드에 저장하기가 있습니다. 시스템 설정 키보드 단축키 스크린샷 옵션에 가보면 스크린샷을 클립보드에 복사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미 클립보드 단축키가 있지만 Shift Command 5 옵션에서 클립보드를 선택하면 기본으로 클립보드에 저장됩니다. 아니면 미리 보기 썸네일에서 Command C를 통해서 복사하여 필요한 곳에 붙여넣기 해도 됩니다. Shift Command 5 메뉴가 편리한 이유 중 한 가지로 선택 부분 캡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원하는 부분의 사이즈와 위치를 자유롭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캡처하는 대신 Command C로 복사하여 사용하면 디폴트 저장 옵션에 상관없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Shift Command 4 단축키의 선택 부분 캡처와 동일해 보이지만 이 단축키를 사용하면 지정 부분이 그 즉시로 캡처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Shift Command 5 메뉴에서 선택 부분을 캡처하면 선택 부분을 마음대로 옮기거나 크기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화면의 일부분을 선택할 때는 훨씬 편리합니다. Shift Command 5 옵션 중에서 다양한 기능들 중에 시간 설정도 있어서 원하는 동작을 캡처하고자 할 때 용이합니다. 예를 들어 메뉴바의 특정 옵션을 불러와서 캡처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